Two, three, six, two.
<laughs> 하포스 베이글. 와우.
어, 안 떼지는데?
와, 이거 핀터레스트 감성 같아, 진짜. 음.
미친. 개맛있지.
음.
야, 피클도 미쳤는데?
와, 참치도 미친놈이야.
음.
한번 바꿔먹자.
음.
우와. 음!
음.
크림치즈!
참치도 미쳤지? 맛있다, 맛있다.
우와, 크림치즈 되게 처음 먹어보는 크림치즈 스타일이다, 여기서 먹었던 것 중에.
맛있지? 음, 부드러워.
음.
너 이거 잘해? 응. 조금 하고 먹으면 돼? 어, 좋아.
아, 진짜 맛있다. 아니, 어제
나 리코타 치즈.
뭔가 산뜻한 그런 맛. 요거트 같이 약간.
응.
꽃들이 특이한 게 진짜 많은 것 같아. 아, 머리카락 겁나 먹어.
나도. 교육 잘 받은 애들만 그런 것 같아.
응, 응. 아, 너무 맛있다. 여긴 두 시까지밖에 안 하더라고.
이 파크? 아, 베이글집?
계속.
완전 브런치만 하네?
응.
아, 너무 맛있다.
응.
베이글만 먹고 살고 싶어.
응. 빵 자체가 너무 쫀득해.
참깨가 진짜 미쳤다?
응.
맛?
음.
나도 몰랐다?
응. 아, 고소해. 내 평생 마지막 연극일까, 오늘? <laughs> 아니.
이미 알잖아. 더 그런 거?
응.
걔 북인 줄 알고 그래? 근데 나랑 그치 그, 그 어제 그 사람 자꾸 기가 너무 빨려서 나는 절대 팝 안 가거든. 너무 맛있어, 이 크림.
진짜. 식감 미쳤다.
베이글이 진짜 많다. 외식은 진짜 한 두 달에 한 번. 네, 디엠 왔어.
<laughs>
어제 결혼할 거면 잘해주지 마. <laughs> 네, 결혼하자. 막 이러는 거야. 남친 일 년 넘게 사귀었는데 막 휴대폰 사진 하를 존나 이거 니 개 좋아할 것 같아. 뽀슬뽀슬.
아, 예쁘게 생겼다.
하나씩 가져가도록 해.
아, 이거는 너무 한국식 음식 아니야?
어, 소분할 데가 없어.
<laughs>
<laughs> 이거 뭐냐고? Thank you.
어, 민트 초코 맛 나는데?
민초코야. 민트 초콜릿이?
음, 되게 화하다.
어?
엄청 화해. 그 엔, 안데스 회- 민트 초코 그거보다 화한데?
응, 그거보다 화해. 와, 바람. 어, 추워.
두려워.
난 마카롱도 사가고 싶은데.
그니까.
야, 얘 미쳤다. 야, 이거 뭐야? 야, 얘 어떡하면 좋아?
야.
어떡해?
귀여운 친구들.
파리. 으, 눈부셔. 와, 진짜 더워.
야, 제대로 불러야 되지?
그래야 될 것 같아.
내리.
도착했으니 휴대폰 던지고 가네. 도착.
아, 나지.
여기만 닫으면은 그거잖아.
아, Thank you.
Thank you. 그 세미는 진짜 저렴했다. 그치? 비건 플레이트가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나 영국에서는 아예 안 그랬어. 여기도 안 나는데 가끔 또 나.
와우 와우. 어, 이거 진짜 특이하다.
그냥 다 겁나 특이한데?
이거 진짜 특이해.
이거 뭐야?
와, 콜리플라워 원래 하얗잖아.
누가 먹어봤대?
너무 맛있어. 난에다 올려 먹어야 되겠다.
잠시만, 이거 고수야? 뭐가 뭐가?
고수를 퍼먹었어 그냥.
이거 뭐야? 오징어? 뭐야? 버섯 아니야? 버섯?
콩이야? 너무 맛있겠다. 음, 강낭콩.
음!
음, 팔라펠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이거 뭐라고?
팔라펠. 저게 콩고기야, 콩고기.
음? 이거 먹어본 사람. 아직 안 먹어봤다. 맛이 되게 특이할 것 같아.
음, 그게 조금 모르겠어.
뭐야? 묘해?
응.
그냥 새콤해.
새콤해서 묘해. <laughs> 이렇게 같이 먹으면 괜찮아.
어, 이런 느낌. 아, 약간 예상도 못한 맛이어서 깜짝 놀랐어.
맞아, 맞아. 나도, 나도. 예상을 못해서 놀랬어.
야, 너 먹기 무서워. 어, 나쁘진 않아. 딴 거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
처음부터 먹을 걸.
응. 이렇게 고수랑 같이 해서 먹으면 괜찮아.
이거 어때? 먹어봐.
그러니까 음. <laughs> 음, 발라먹는 용이야. 걔만 먹으면 좀 그래.
진짜 신기하다.
음, 나 여기 후무스가 안 짜서 좋다.
응, 그냥 막 발라 먹기 좋아.
응, 응.
다른 데는 너무 맛있다. 음. 음, 영어로 영어로.
아, 한국어 말고 영어로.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도 저 치킨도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응, 팔라펠.
징그럽게. 별맛 안 나, 근데.
응, 응,
맛있어. 음, 맛있다.
응. 이것도 엄청 바삭바삭하다.
맛있었어.
저 두부 과자 같아.
아, 맞네. 겁나 빼?
예, 예.
Amazing. <laughs> Great.
그래.
야, 프랑스어 이렇게 먹. 알고 보니 간.
신기하다.
응. 이게 맞아?
약간 영국은 우리가
K 잼민. 어, 그거 맞아.
와, 엄청 시큼해.
네가 좀 많이 먹었나 보다. 나 이거 별로 없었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 사람도 어차피 그 회사 숙소?
음.
아, 뭐야?
뭐야?
찔러놨다.
진짜 미쳤다.
야, 예쁘게 찍어봐.
아, 얘 영상으로 해야 돼? 어떻게 했어?
나올 뻔.
맞아.
아니 봐봐, 저 빛 우리한테까지 오겠어.
그니까 눈으로는 잘 보이니까 괜찮아. 위험해. 계단이 너무 많아.
그렇네.
사랑해. 미쳤어. 와. 여기가 바게트 일 등 집이래요. 네.
미친 미친.
뺑오 쇼콜라. 뺑오 하나 할 거야.
Merci beaucoup. Je vous remercie. Bonne journée, bon courage.
이게 뭐야?
왜 이따구로 환불해주냐고.
아, 웃겨. 빵 구매 완. 길들이 너무 예뻐요. 몽마르트르 언덕에 왔습니다. 너무 좋아. 영상. 먹어봅시다. 대박, 너무 예뻐. 음! 질깃해.
맛있다.
응. 토마토 엄청 신선해. 빵이 겉이 바삭하다.
발라져 있는 치즈?
응. 역시 바게트 이게 엄청 성 노동 엄청 해야 돼. 아, 너무 맛있어. 약간 먹을수록 맛있어.
응.
응. 먹을수록 그 빵의 고소함이 올라와.
바꿔 먹어볼래?
응. 우와!
아니, 다르다.
완전 달라. 잠봉은 되게 매력, 응.
감칠맛이 대박이다.
응, 응. 우리는 소스 맛이고 약간 여기는 햄 맛이 되게 매력적이야.
음.
햄이 되게 부드러운 햄이다.
음.
소스가 되게 매력있어.
너무 맛있어, 바게트.
추천받았어.
계란 개 맛있어.
와, 바게트 너무 맛있다. 딱 가볍고 아침으로. 프랑스 사람들도 몽마르트를 올까?
음, 파리 오고 싶어.
음.
바로. 아니.
음, 바게트 겉부분이 너무 맛있어. 음. 아, 이 안에 든 소스가 너무 맛있어.
응. 약간 허니버터 뭔가?
음. 뭔가 부드러워.
응.
나 휴지 먹었네.
진짜 개맛있다.
음.
너무 어려워. 어, 개 어렵대.
맞다. 근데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응. 본인이다. 먹어보자.
먹어봐. 진짜 먹음직스럽게 생겼어. 부서져도 어쩔 수 없어. 와, 니 뺑오 없는 부분만 뜯었네.
음! 빵도 맛있는데? 빼고가 없어. 야, 성아가 여기 더 먹어. 응. 저 아주 고마워요.
자. 와, 초코 엄청 진해. 크루아상이 엄청 입에 들러붙는다. 버터야. 정말 뜨거워.
개 뜨겁다, 햇빛.
예쁘다. 진짜 진짜 예쁘다 이거는. 저 안에 들어갈 필요는 없어.
백삼십오 년 됐대. 뭐, 너 몇 년?
I just say uh, 알았어 in Korea. That, that's it. <laughs>
그냥 막 가. 딴딴싸네? 어.
유럽 피스타치오 맛이에요. 뭔가 다르지?
음! 음! 상콤해.
음.
유럽 피스타치오는 상콤한가? 약간 배스킨라빈스 피스타치오에 민트를 첨가한 느낌이랄까?
어, 민트.
응. 응. 그러니까.
아, 아니야? 묻은 거 아니야?
똑같은 스쿱으로 퍼서 그런.
되게 아.
민트 민트. 응.
맛있어.
맛있어. 오에프알. 마르지엘라 책이 다 있네. 여긴 진짜 근데 파리 서점, 파리는 서점 쪽인가 봐 완전. 김수윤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 무슨 용도야? 가 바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쁜 파리길. 진짜 너무 예뻐요 파리. 의자 너무 예뻐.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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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엘씨. 트리 색상들이 진짜 너무 예뻐요. 미쳤다. 진짜 예뻐. 와, 이것도. 이건 도저히 너무 예뻐서 할인해서 십팔만 원 정도길래 살려고요.
아까 여덟 개가 하나당 이 점 오란 말이야?
와. 아니면 하나씩 일단 하고. 까치요.
음. 음.
와.
음. 로즈 너무 맛있어?
고급져.
향이 미쳤다. 음.
피스타치오 진짜 고소해요.
음. 피스타치오 진짜 맛있다.
응. 피스타치오. 음, 로즈.
로즈 향이 미쳤어.
응. 진짜 무슨 샴푸 같아.
진짜 꽃향 같아.
음, 로즈 진짜 매력있어.
어, 야, 로즈 개맛있다.
로즈 진짜 특이하지?
엄청 맛있어. 음. 로즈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음. 나는 그 초코가 진짜 맛있어.
음.
음.
이건 무슨 맛이야? 음. 이것도 차향. 음.
차맛, 차향.
응. 쟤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나도 좀 얘는 묘해.
뭔가 차향이야.
약간 한국의 약과맛 안 맛있어, 맛있어.
응. 약간 맛나.
생강맛도 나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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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특이하다.
응.
맛있다.
진짜 약간 귀여워.
음.
라파이트.
크리스찬 루부탱.
자, 와, 와, 멋있다.
나 이거 내가 반반.
왜 뜨거워?
아니. 이건 내가 자를게.
냉, 같이 자르자 돼. 네가 저쪽 자르면은. 피스타치오.
와, 진짜 개맛있다.
와, 진짜 고소하다. 야, 진짜 고소하다.
여기 해볼까?
응.
맛은 안 나는데? 아니야.
약간 발사믹 이런 느낌? 근데 와, 어떻게 이렇게 빵 겉에도 맛있냐?
야, 겉에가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피스타치오가 약간 바질 같기도 하다.
음.
치즈 부분이 되게 짭짤해.
음.
Ragazze? La White Lotus.
어, 어! 어, we don't, we don't, yes.
You don't order this?
이게 피스타치오 그거야? 하나 더 먹을래? 난 좋아. 나 먹을 수 있어. 나도. 왜냐면 이게 도우가 얇아.
그러니까.
서빙 잘해. 야, 먹자! 근데 이렇게 아니라고 해놓고 다시 시키는 것도 웃겨. 똑같은 거?
빵이 진짜 미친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응. 빵 쫀득함이 미친 듯.
이걸로 겁나 맛있지. 개 맛있어.
근데 피스타치오 진짜 맛있었겠다.
응, 이거랑 비주얼이 달랐어.
저 비주얼이, 맞아.
어.
저게 비주얼은 개오졌어, 진심. 아, 나도 근데. 우와, 마르게리타 되게 매력있다.
맛있지?
응.
돈으로 메꿔야 될 텐데.
설마.
그렇지. 계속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해, 이리저리.
야, 왠지 피스타치오인가? 맛이 피스타치오인가? 맛이 안 나더라고.
그러니까.
근데 나는 마르, 난 이게 더 맛있는 거 같아. 진짜? 난 이게 진짜 개맛.
나도 저거.
원래 첫 번째 먹은 피자가 맛있는 건가?
더 따뜻할 때 먹었으니까.
음, 그렇네. 나 차갑다.
와, 이 뒤에 봐봐. 딱 맛있는. 이게 어떻게 십이 유로야?
한국 도미노 피자 반성해라.
진짜.
나 약간 여기 타서 탄맛 나거든? 근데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름은 뭐
와, 빵이 이 부분보다 오히려 이 뒷부분이 더 고소해.
먹었다.
이 매콤한 게 진짜 맛있다.
그냥 장식용이겠지.
와, 피스타치오 진짜 맛있겠다, 바로. 와, 진짜 맛있다.
안녕. 아니네. 이라시아 맛이구나. 이라시아이 맛. 나는 이 카스테라가 이렇게 맛.
와, 신기해, 여기. 진짜. 와, 아이스크림도 다 한국 거야.
사람 너무 많아.
우와. 에펠탑. 와, 신기하다.
이제 꺼진다, 야야. 완전 예뻐.
꺼져? 와, 너무 예쁘다.
뒤집어져.